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조금 볼 거는 우리가 이제 한국 주식에서 제가 최근에 AI가 만들어두는 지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최근에 가장 인기 있던 지표죠. 뭐요? 레인지. 그쵸? 박스권 돌파. 횡보를, 그쵸? 자, 횡보를 가장 잘 알려주는 지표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거죠. 이 박스권을 상단할 때 신호가 뜨게 했죠. 그러면서 저희가 바치올 매물대 선을 만들어 가지고, 그쵸? 이 선을 같이 돌파할 때 어때요? 상승의 흐름이 많이 나와서 저희가 최종 신호를 지금 이 신호에서 신호가 안 나는 거를 뭐야? 판타스틱 시그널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 신호에서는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잘 나오도록, 그쵸? 휩소 신호까지 이렇게 만들도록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쵸? 그래서 신호가 뜰 때면 매수를 하면 돼요. 그쵸? 그래서 지금은 이것도 필요가 없죠. 이제 레인지 이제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쵸? 이거 필요가 없고, 결국 뭐냐면 이 바치올 매물대와 이 판타스틱 시그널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차트 세팅은 제가 멤버십 영상에 여러분들 만들어 놨잖아요. 예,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레인지 횡보 세팅법이랑 그 다음 이거죠. 판타스틱 신호 요거 매물대 설정 두 개만 보시면 여러분들 크게 문제는 없으세요. 세팅은 그거 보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신호 자체가 굉장히 잘 나오는데, 오늘은 자, 이거를 해외 선물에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보면, 자, 이건 애플 주식인데요. 그쵸? 횡보 구간을 잘 돌파를 하면서 굉장히 매매 자체가 잘 나와요. 그쵸? 미국 주식에도 잘 나오고, 자, 보시면 선물도 볼게요. 자, 나스닥이에요. 나스닥도 보니, 그쵸? 잘 나오죠. 신호 자체도 잘 나오고, 그쵸? 얘는 하방까지도 잘, 그쵸? 여기 이탈하면 하방으로도 좀 매매를 하는 구간이 잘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잘 나오죠. 한번 항생도 볼까요? 우리가 골드랑 항생도 볼까요? 자, 금속이죠. 금속은 골드죠. 자, 골드, 그쵸? 골드도 보면, 자, 골드 자체도, 예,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상방을 돌파할 때는 매수 쪽으로, 그쵸? 하락을 할 때는 하방 쪽으로 매매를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항생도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항생 오일. 자, 항생. 자, 에너지 오일도 한번 봅시다. crude oil도 한번 보시면 얘는, 그쵸? 볼까요? 그쵸? 자리 자체가 괜찮아요. 그쵸? 그리고 항생 여러분들이 잘 많이 매매하시는 항생도 볼까요? 항생, 그쵸? 항생이죠, 항생. 보니 자, 봅시다. 여전히 매매 자체가 잘 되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이 밴드 자체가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메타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게 메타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나스닥 15분 봉이에요. 15분 여러분들께 보여주기 쉽게. 그래서 보시면 여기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지수 파동선을 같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 그쵸? 상단을 돌파하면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면 되겠죠. 선물은 뭐죠? 선물은 양방향 매매예요. 그쵸? 선물은 양방향 매매예요. 방향 매매, 그쵸? 그래서 이 부분들은, 그쵸? 여기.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상단선 아니라 하단선도 한번 그어봤어요. 그래서 그럼 뭐냐면 이런 부분 있죠. 자, 동시에 이 선과, 그쵸? 거의 마주치는 자리가 거의 안 나오긴 하지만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 동시에 하락을 할 때, 이 하단선을 동시에 하락을 할 때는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매도를 해도 되겠죠. 그쵸? 매도를 진행해도 되고. 그래서 굉장히, 그쵸? 예, 항생도 볼 수 있고, 항생도 보시면, 그쵸? 예, 흐름 자체는 괜찮아요. 그래서 지표 자체만 좀 세팅을 해놓고 보셔도 여러분들, 그쵸? 아마 동시에 돌파하는 자리가 제일 좋아요. 이렇게 돌파보다는 이 선과 여기가 거의 겹치는 구간이 있죠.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고, 하단 자체도 여기와 동시가 이탈을 할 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골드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뭐 큰 부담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한번 메타트레이드용으로도 한번 만들어 봤더니 흐름 자체가 이거 봐. 이런 동시에 이 하단선을 하락으로 만들어 버리면 어때요? 그렇죠? 결국 뭐냐면 이런 자리에 신호를 뜨게 제가 만들 거예요. 이제는. 그렇죠? 이런 자리만 매매하면 확률 자체가 굉장히 높아진단 말이죠. 동시. 그렇죠? 동시, 거의 동시 돌파. 이런 부분. 너무 좋죠, 여러분들. 그렇죠? 상단도 보시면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요. 몇 번 매매할 것 같아요? 한 번. 그렇죠? 자, 봅시다 한번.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한번 매매할 수가 있어요. 거의 금방이니까 한 번. 여기 동시 두 번. 그쵸? 두 번 매매했는데 다 수익이 나죠? 자, 하방으로 두 번 매매를 해봤어. 자, 그 다음에 상방. 이건 패스 너무 머니까. 그쵸?
쭉 가서 보면 없고, 지금은 여기는 그쵸? 현재는 없고, 한번 골드도 봤으니까 항생도 다시 봅시다. 항생도 다시 보시면 그쵸? 이런 자리. 자, 너무 먼 자리 빼고 이런 자리, 그쵸? 괜찮죠? 이건 너무 멀잖아. 동시 거의, 그쵸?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면 되잖아요. 그쵸? 하단 매매할 때는 이건 패스. 자, 좀 가까운 자리가 안 보이네요. 상단은 잘 맞죠? 근데 얘는 하단은 지금 신호가 나올 만한 신호가 없었네. 그쵸? 보니까 하단은. 아, 이런 자리. 그쵸? 이런 자리 같으면. 그래서 요 신호는 제가 따로 이제 다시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은 메타트레이더는 제가 지표는 그냥 다 공유해 드릴게요. 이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제가 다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메타트레이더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 해드리고, 골드도 봤으니까 오일도 한번 볼까요? 자, 오일 봐봐. 그쵸? 딱 보니까 딱 나오죠. 동시에 돌파하면 어때요, 여러분들? 와, 어마어마하죠? 동시에 돌파. 그래서 상단과 우리가 매물대가 하단이 동시에 제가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냐면 노란색을 동시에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에 이런 자리도 나쁘진 않잖아. 그쵸? 자, 또 보면 이런 건 패스예요. 제가 신호가 동시에 뜨게끔 만들 거니까 패스. 이런 것도 패스할 거예요. 그쵸? 뭐 이런 것도 패스해야지. 우리가 조건에, 야, 봐봐. 여기는 어때요? 붙었어요. 어때요? 급등 나오잖아. 그쵸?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이거는 패스해야지 뭐. 아닌 건 패스하고 이런 걸 아까워하지 않으면 돼요, 여러분들. 그쵸? 이런 자리지. 이런 자리는 해봐도 되는 자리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해봅시다. 그쵸? 뭐 메타트레이더를 많이 이용하신 분들은 아마 봐봐요. 이런 자리 좋잖아. 그쵸? 예, 이용하신 분들은 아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 지표 관련은 제가 한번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지표가 굉장히 제가 AI를 보고 이걸 만든, 맨 처음에 우리가 키움으로 만들었어요. 이거를 너무 잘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이, 그쵸? 우리가 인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수식은 여기 있어요. 기본 전력 키움 수식은 이렇게 멤버십 영상에 다 넣어놨고요. 이 영상을 클릭을 해서 보시면 아마 세팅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메타트리오로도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